1번. 얘는 어떻다?
그냥 똑같이요.
그렇지. 2번. 어떻다?
다르게요.
어떻게 다르게?
작아졌다, 커졌다, 작아졌다, 커졌다.
오, <laughs> 작았다 커졌다 작았다 커졌다.
작아졌다, 커졌다.
그럼 어디가 작아야 되는데?
맨 처음에.
오, 그리고 또 어디가 또 작아야 돼?
또 다음.
또 다음 어디?
처음에.
처음에 작았잖아.
네.
이양 했다 또 어디가 작아야 돼?
또 맨 끝이요.
그렇지. 그거 만들어줄 거야. 해볼게. 큐 해줘.
큐.
하나, 둘, 셋. 자, 됐어?
네.
좀 느껴졌어, 이번에?
네.
아, 진짜? 그러면 1번으로 할 거야? 2번으로 할 거야?
더 쉬운 게 뭐예요?
<laughs> 쉬운 건 1번이 쉽지. 다 똑같잖아. 2번 한 번 더 들어볼까? 뭔가 노래가 우와, 뭐가 왔다 갔지?
네.
그걸 해주는 거야.
1번이요.
<laughs> 한번 해볼게. 네, 도전.
<laughs>
앉아보시고요.
어차피 정해진 건 2번 아니었어요? <laughs> 왜
그렇죠. 그걸 표현해줘야죠. 한번 느껴봐야지. 은다라라라라라라. 하나, 둘. 처음엔 작게 돼요. 하나, 둘, 셋. 커져. 와, 아이고, 왼손 틀리지 마요. 다시 시작. 시작. 커져. 여기 눌러주고 이제 작아질 거야. 라, 라. 와, 잘한다. 라. 느려지지는 말고. 자, <laughs> 이제 혼자 해볼 거야. 작아서 하나, 둘, 시작. 왼손이 너무 틀린다. 하나, 둘, 시작. 작게. 얘가 너무 커. 얘도 작아. 둘 다 작아. 그런데 얘가 주인공이야. 시작. 오, 좋았어. 시작 좋았어. 여기다. 두두. 오, 좋았어. 시작이 작으니까 되게 듣기 좋았어. 한 번 더 해볼게. 엄청 잘한다. 1, 2, 시작. 얘가 너무 커. 하나, 둘, 시작. 커져.
여기까지 끄고 줄여. 아이고, 여기만 줄이면 되겠다. 와, 많이 줄었어. 해볼게. 작아지는 거 성공했어. 1, 2, 작게. 1, 2, 시. 너무 컸어요. 1, 2. 항상 미리 생각해. 나 요 정도 해야지. 시작. 커져. 둘이 맞추고. 작아져. 작아져. <laughs> 이거 멈추지 말고 해봐. 한 두 번 해볼 거야. 1, 2, 작게. 커져! 급해지지 말고. 와, 괜찮다. 자, 이제 한 번 더. 1, 2, 시. 너무 커. 여기 너무 커. 다시. 1, 2, 시. 아, 이거 너무 커, 너무 커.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?
<laughs>
아니, 느껴야 돼. 생각하십니까?
근데 선생님, 근데 왜 2번을 해야 돼요?
응?
근데 왜 2번을 해야 돼요?
2번으로 그래야지 여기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잖아. 다 똑같으면 들어도 재미가 없는걸? 그때 여기서 <laughs> 재밌는 거야?
재밌는데요? <laughs> 재밌는데요?
알았어. 그럼 재미없는 것 좀 표현해줘봐. 이것도 배워가야지. 작게 간다. 하나, 둘, 셋. 커져! 아, 커지는 게 안 되는구나. 여기 커져야지. 오. 줄여. 우와, 마지막 되게 멋있다. 이렇게 해보겠습니까?
노력할게요.
<laughs> 알았어.